오늘 어버이날입니다. 한국에 계신 부모님들께 꼭 영상통화나 전화통화, 메시지 꼭 하셔서 또 부모님과 또 사랑을 또 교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계속해서요, 5월에 이제 수요 예배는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맞닥뜨린 문제들을 살펴보고 또 생각해 보면서 자녀를 위해서 좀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우리가 수요일 날 가지려고 합니다. 지금의 우리 아이들은요, 저희들이 자랐을 때와는 너무나도 다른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요, 태어날 때부터 이 스마트폰의 영향을 받고 태어난 세대들입니다. 거의 아마 한 살 때부터 아이들에게 스마트폰을 보여주고 영상을 보여줌으로써 아이들은 이제 영상을 보여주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 세연이가 영상을 막 보고 있는데 엄마가 뺏어가면 어떻게 해요? 그냥 순순히 줘요? 짜증을 냅니다. 왜 뺏어가냐고. 우리 사무엘도 그렇습니다. 보고 있으면 막 짜증을 냅니다. 짜증을 견디질 못해요. 힘들어합니다. 그런 아이들이 점점 커가면서 이제 대화도 이렇게 만나서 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다 카톡으로, SNS로 대화하는 게 더 편하다고 합니다. 그 안에서 SNS 상에서 친구도 만들고 모든 정보와 지식은 스마트폰만 켜면 다 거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우리 자녀들은요, 하루라도 이 스마트폰이 없으면 불안해하고 안정감을 찾지 못하는 스마트폰과 자신과 일체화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동시에 이 사탄은 바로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의 영혼을 공격하고 죄의 늪에 빠뜨리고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게 하고 있는 역사를 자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2022년 여성가족부가 청소년을 대상으로 음란물 시청 실태를 조사했는데요. 이제 왼쪽에서 보면 이제 전체 학년이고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그래서 2018년, 2020년, 2022년 이렇게 이제 조사를 했습니다. 초, 중고등학생 17,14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무려 절반에 가까운 48%가 우리 아이들 48%가 음란물을 본 경험이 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2명 중 1명은 음란물을 본 경험이 있다고 대답을 한 거예요. 그 중에서 보니까 고등학생들은요, 2022년 조사한 결과 57%, 뭐 절반을 거의 넘었죠. 중학생은 46%. 근데 초등학생의 수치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 주황색이 2022년도거든요. 근데 무려 40%의 학생들이 음란물 영상을 본 경험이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이게 왜 유의미한 수치냐면요, 2018년을 보면 몇 퍼센트입니까? 20%밖에 안 돼요. 근데 2020년에 34%로 올라가고 2년 후에 2022년에는 무려 40%까지 늘었다는 것이죠. 10명 중 4명의 초등학생들이 음란물 영상을 시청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행안안전부에서 한국의 청소년들 1,500명을 조사했는데요, 절반 가까이 되는 700명의 학생들이 이 스마트폰으로 매일 음란물을 시청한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매일 보는 학생들 중 35%는, 그러니까 10명 중 3명 이상, 4명 가까운 학생들은 실제로 성추행과 성행위를 해봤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결과가 왜 나온 걸까요? 내가 우리 아이들이 보고 들은 것이 나에게 영향을 주고 나를 변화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2년 전에 서울지방경찰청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아동 음란물 배포한 죄로 117명이 구속이 됐고 체포가 됐는데요. 그 중에 절반이 넘는 숫자가 미성년자입니다. 그러니까 음란물을 본 게 아니라 음란물을 다른 사람에게 유포한 죄로 체포된 학생들 중 절반 이상, 51%. 근데 보십시오. 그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등학생이 몇 퍼센트예요? 28, 30% 가까이 되는 거예요. 음란물을 배포한 그 117명 중에 30% 가까운 학생이 초등학생으로 나왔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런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이 조사가 말해주고 있는 것은요, 점점점 이 성범죄의 피해자뿐만 아니라 가해자 역시 연령이 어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때는요, 이런 음란물을 구하기도 쉽지도 않았고 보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요즘은 내가 음란물을 찾으려 하지 않아도, 굳이 수고하면서 찾으려 하지 않아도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얼마든지 무료로 손쉽게 검색 한 번만 하면 음란물의 세계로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나는 별 관심도 없고 보고 싶지도 않는데도 어떻습니까? 알고리즘으로 저절로 음란한 영상이나 쇼츠 영상으로 음란물들이 뜨면서 가뜩이나 성적으로 호기심이 충만한 자녀들에게 이 충동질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육체 안에 어떤 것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우리의 몸에 영향을 주잖아요. 우리 몸에 독이 들어가면 온몸에 독이 퍼지는 거고, 우리 몸에 비타민이 들어가면 우리 몸에 비타민이 퍼지는 거예요. 음란한 것을 보고 폭력적인 것을 보면 그것이 우리 마음에, 우리 자녀들 영혼에 퍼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자리에는 이미 자녀가 많이 성장하여 출가한 분도 계시고 또 아직 자녀가 어린 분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녀가 음란물을 보면 어떻게 대처하겠습니까? 그런 의심, 징후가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냐는 거죠. 우리 애는 절대 그런 거 안 볼 거예요. 제가 다 막아놔서 절대로 볼 수가 없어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아니면 지금은 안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언제든지 이 사탄은 우리 자녀들이 이 음란물을 클릭하고 여기에 빠지게끔 해서 호시탐탐 우리 아이들의 영혼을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죄가 아니다. 이건 문화다. 모두가 다 이거 본다. 야, 네 친구들 봐봐. 다 보잖아. 다 그냥 보는 거야. 그냥 드라마야. 이건 드라마. 이건 뭐 영화야, 영화. 너 왜 이렇게 문화에, 이런 영화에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해? 이렇게 합리화 시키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전략이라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이제 예전부터 이 유교 사상이 깔려 있어서 이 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굉장히 금기시하고 조심스러워하고, 특히 교회 안에서도 우리들이 이런 주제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마치 부정한 것처럼, 불경스러운 것처럼, 불순한 것처럼 여기는 문화 때문에 오히려 더 숨어서 더 비밀스럽게, 더 퇴폐스럽게 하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만일 우리 자녀가 이런 음란물들을 보고 있는 것을 목격하거나 혹은 그런 의심이 들 때 무조건 우리가 부모로서 화를 내거나 혼을 내기보다 왜 이 음란물을 보면 안 되는지 대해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말씀에 비춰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죄라는 것을 우리 부모가 자녀들에게 인식시켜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도둑질, 살인, 거짓말이 죄인 것처럼 이 음란물을 시청하는 것도 하나님이 만드신 이런 사랑의 관계를 왜곡시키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음란물들은 인간의 욕심과 그러한 돈의 탐욕 때문에 돈을 벌기 위해서 사람을 이용하는 행태라는 것을 말해줌으로써 음란물 보는 것 자체가 죄라는 것을 가르쳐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자녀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아니 엄마, 이거 뭐 내가 보는 거고 뭐 다른 사람에게 피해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그냥 보는 건데 이것도 죄야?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 부모님들이 얘기해 줄 수 있어야겠죠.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선악의 기준이 사람의 감정이나 어떤 다른 사람의 피해 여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선악의 기준이 되는 거다. 하나님이 그것을 죄라고 여기시면 그건 죄인 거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거면은 우리는 하지 말아야 되는 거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거는 우리는 해야 된다라고, 그것이 우리의 선악의 기준이야 라고 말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구체적인 자료들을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으면 이 음란물 시청이 얼마나 우리 자녀들의 몸을 망가뜨리고 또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는지를 알려줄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음란물에 계속해서 노출되다 보면 이런 연구가 있어요. 우리의 뇌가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 사진과 같이요. 이게 이제 약간 왼쪽에 있는 뇌는 정상적인 뇌고요. 가운데 있는 뇌는 이 마약에 중독된 뇌고, 가장 이제 오른편에 있는 뇌가 이제 음란물에 중독된 그런 뇌입니다. 이 뇌가 줄어들고 쪼그라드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렇게 연구진은요, 음란물같이 자극적인 영상을 자꾸 계속 보면 이 뇌에서 도파민이 과하게 분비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은요, 이 도파민 수용체 숫자가 너무나도 늘어서 이 뇌 기능에 문제를 줄 수 있다라고 연구 결과에 나왔습니다. 또 인격과 감정을 담당하는 이 전전두엽이 손상돼서 충동을 조절하지 못하거나 의지력이 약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다혈질이 되고 막 과격하게 되고 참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음란물은요, 이 모래늪과 같습니다. 한 번, 딱 한 번이라도, 마약과 같죠? 딱 한 번이라도 음란물을 접하게 되면 쉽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인생에 딱 처음으로 본 그 음란물이 평생 우리 자녀의 이 잔상에 남습니다. 남게 되는 거예요. 음란물에 빠지면 기억력이 현저히 떨어지고요, 공부나 일상에 집중하기가 어렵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이게 심해지면요, 이 도파민을 내보내는 기능이 망가져서 웬만한 자극적인 거 아니면 이 도파민이 형성되지를 않는데요. 사실 이 도파민이 좋은, 그러한 우리 몸에 좋은 역할을 하는 것도 있거든요. 막 동기부여가 되고 열심히 하겠다라는 어떤 의지가 생기는데 이게 나오질 않는 거예요. 너무나도 이런 음란물에 보면서 과다로 분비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음란물에 중독되면요, 모든 인간관계를 나타낼 때에 음란물과 연결하는 그러한 습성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사람을 만나도 음란물에 나오는 사람으로 막 상상하고, 무슨 일을 할 때도 그 영상하고 연결을 짓는 거예요. 그러니 자연스럽게 인간관계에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혹시라도 자녀가 이런 음란물을 접하게 되거나, 혹은 내가 보려고 하는 게 아닌데 알고리즘으로 이렇게 보여서 보게 되거나, 혹은 어린 자녀들은 그게 음란물이라는 것 자체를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에 이러한 영상들이 우리의 뇌에 그리고 우리의 영혼에 안 좋은, 아주 악한 영향을 준다는 것을 차근차근 우리 부모들이 설명해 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부모로서 그것이 죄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동시에 우리 아이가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 아이들이 한 번에 못 꺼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죄라는 것을 인식시켜주고 알려줌으로써 우리 아이들이 이게 죄라는 것을 안 이상 우리의 자녀들의 양심이 작동하게 됩니다. 만일 다시 음란물을 보더라도 죄책감이 느껴지고요, 그전보다 편하게 보지 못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마음이 찜찜합니다. 계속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자녀들과 여러분들이 대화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을 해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저도 중학교 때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 근데 저희 어머님에게 들켰습니다. <laughs> 들켰어요. 보는 현장에서 들킨 건 아니고 다 본 후에 제가 우리 때는 비디오 테이프였잖아요. <laughs> 그거를 어떻게 숨겨야 되는데 저 딴에는 깊은 곳에 박아놓는다고 <laughs> 숨겨놨는데 제가 이제 부모님이 되니까 그런 거는 다 알게 되더라고요. 다 기가 막히게 어떻게 또 찾으셔가지고 그 증거물이 걸린 거예요. 근데 그때 뭐 저희 어머니도 뭐 예수님 믿지 않았었고 또 어떻게 아들에게 교육을 해야 될지 모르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 증거물을 압수하고 야, 이런 거는 보지 마라, 절대 보지 마라 하고 그냥 끝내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딴에는 아, 이런 거는 학생 때는 보면 안 되고 어른이 되면 볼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게 죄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죠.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죠. 그냥 단지 근본적인 문제를 지적하지 않고 그게 해결되지 않으니까 시간이 지나면 다시 그 죄의 유혹이 들어오죠. 잔상이 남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번에는 완벽하게 걸리지 않게 그렇게 걸리지 않으면 되겠다. 내 스스로 합리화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죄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런 일이 있을 때 우리가 대충 넘어가려 하지 말고 이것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라는 것과 이것이 너에게 얼마나 큰 피해를 주고 육체의 뇌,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까지 파괴시키는 것을 우리가 잘 알려줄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부모인 내가 어렸을 때 이런 경험이 있다고, 저처럼 이런 경험이 있다고 해서 내가 내 아이를 가르칠 자격이나 있을까? 나도 못했는데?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또 지금은 그런 죄를 범하지 않고 있다면 우리 자녀들 역시 그 죄로부터 벗어나고 회복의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줘야죠.
부모인 우리가 뭐 완벽해서 우리 자녀를 양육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불완전한 존재인지 우리 스스로 너무 잘 알잖아요. 단지 우리는, 부모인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을 경험한 자들로서 우리 자녀들 역시 이 회복의 길로 들어오고 이 회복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돕는 역할을 해줘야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 부모들이 할 수 있는 좀 실제적인 거를 나눠보려고 해요. 물론 다 가정마다 지금 아이의 연령이 다르고 또 가정마다 상황이 달라서 조금씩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우리 아이들이 이 음란물의 죄에 빠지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할 필요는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요, 여러분이 집안 곳곳에 성경 말씀을 이렇게 쓰든지 프린트를 하든지 여러분의 냉장고든 아이들 방이든 화장실 문이든 나가는 문이든 거울 옆이든 아이들이 자주 이렇게 이동하는 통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여놓는 거예요. 뭐 써서 붙이든지 프린트하든지 계속 쓰는 겁니다. 어떤 걸 쓰냐? 한번 읽어볼까요? 뭐 여러 가지 많겠지만 제가 한번 우리 아이들이 그래도 너무 이렇게 극단적이지 않고 보면 그걸 느낄 수 있도록 한번 읽어볼게요. 시편 119편 9절과 11절입니다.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11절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어린 아이들이 좀 자녀들이 어리면 이걸 새 번역으로 쉬운 성경 번역으로 이렇게 인쇄해서 붙여넣어도 좋습니다. 또 로마서 12장 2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또 13장 12절 13절 시작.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렇게 뭐 성경 구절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 붙일 수도 있고 어떤 죄에 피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 말씀이 기억나서 그러한 구절이면 뭐 이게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잘 보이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여놓으면 처음에는 별 신경 안 쓸 수도 있지만 계속 보다 보면 우리 아이들의 이 잔상에 마음에 남습니다. 저도 이걸 붙여놓으니까 벌써 대번에 사무엘 막내가 7살인데 아빠 이게 뭐야? 하면서 지가 그냥 읽어요. 그러니까 궁금하니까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이 아이들에게 알게 모르게 익숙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내가 나쁜 짓을 하고 싶을 때 이런 말씀들이 떠오를 수가 있는 거죠. 성령께서 역사할 수 있는 거죠. 실제로요, 그 하노이 베델교회에 예전에 한 성도님이 이제 그때 제가 그 심방을 어떻게 이제 하노이 교회 갔을 때 하게 됐는데 그분의 이제 이야기를 들은 경험이 있는데, 이렇게 남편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성경 말씀들을 이렇게 집안에 여기저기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근데 냉장고 앞에 붙인 말씀이 <laughs> 이런 말씀 붙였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laughs> 그래서 이 말씀 딱 붙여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단하죠. 이 아내분도, 이 집사님도. 그러니까 믿지 않는 남편이 물 마시러 갈 때마다, 음식 꺼내려 냉장고 문 열 때마다 이걸 보게 되는 거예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 말씀이 얼마나 수위가 높은 <laughs> 말씀입니까? 뭐 다른 말씀도 많이 있을 텐데. 근데요, 이 남편이 시간이 지나서 정말로 아내분을 따라 함께 예배에 참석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인도네시아로 갔는데, 그러니까 이게 계속 보니까 <laughs> 뭘 보고 뭘 듣느냐에 따라 그게 우리 몸에 퍼지는 거예요. 우리 영혼에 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죠. 무의식적으로 보았던 그 말씀들이 아이들 가슴에 남게 돼서 음란물을 보고 싶은 마음이 들 때에 이 마음이, 이 두 마음이 이제 상충하는 거죠. 우리의 이 성령을 따르고 싶은 마음과 이 육신을 따르고 싶은 이 마음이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곳곳에 보이는 동선에나 붙여놓는 것이죠. 두 번째로, 먼저 이제 우리 부모들 역시 음란을 조장하는 어떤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이나 영화 이런 거를 싹 집 안에서 없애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녀에게 보면 안 된다 해놓고 부모인 우리들이 보고 있다면 그건 절대로 교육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난 어른이니까 봐도 되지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를 정말로 하나님 앞에 정결한 자녀로 양육하기 위해서 나 먼저, 부모인 내가 먼저 정결한 영혼을 지키도록 노력해야죠. 우리가 무심코 보는 유튜브 안에, 예능 프로그램 안에 얼마나 많은 음란한 내용과 성착취 영상이 얼마나 많은지. 정말 우리가 TV 보던 그런 프로그램 시대와 지금 얼마나 달라졌습니까? 얼마나 성적인 것에 그냥 개방적으로 뭐 너무나도 많잖아요. 그런 뭐 토크식으로 하는 얼마나 많, 우리 때는 뭐 상상도 못했잖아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자녀에게 스마트폰도 최대한 늦게 주시는 것을 권합니다. 실제로 너무 어린 아이들에게 이 핸드폰을 일찍 주게 되면 아이들이 쇼츠나 유튜브를 통해서 보고 듣게 된 것을 그대로 자신의 삶에서 따라합니다. 초등학교 1학년, 2학년밖에 안 되는데 어른들의 말투를 따라하거나 욕설들을 아무렇지 않게 따라하는 그런 모습. 아까 우리가 서두에 초등학생 10명 중 4명이 음란물 영상을 보는 통계를 보았잖아요. 얘네들이 뭘 통해서 봤겠습니까? 뭘 통해서 봤겠어요?
부모가 사준 그 스마트폰으로 본 거 아니겠습니까? 부모가 처음에 뭐 아이에게 스마트폰 사줄 때 음란물 보라고 사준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근데 아이들이 그걸 그렇게 이용한다고요. 또 스마트폰을 너무 일찍 사용하는 자녀들이요, 부모에게 더 반항적인 모습을 보이는 경향이 많습니다. 물론 부모가 둘 다 일을 하거나 혹은 아이의 어떤 동선이나 이러한 것들 때문에 수시로 연락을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자녀에게 일찍 스마트폰을 주는 가정도 있겠지만, 아이들이 아무거나 무분별하게 영상이나 그것을 사용하지 않도록 부모인 우리가 잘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 자녀들을, 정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좀 과장해서 표현하면 여러분들이 정말 목숨 걸고 기도하셔야 돼요. 솔직히 우리 자녀들 중학생만 되면요, 얘네들 핸드폰 뭐 통제할 수 있어요? 뭐 엄마 핸드폰 좀 줘봐, 그게 되냐고요. 여러분 자녀들 핸드폰 검사 못해요. 검사한들 얘네들이 바보예요? 다 알아요. 엄마보다 스마트폰 더 잘 쓰는데, 어? 엄마는 그냥 뭐 유튜브나 그냥 이렇게 검색창이나 보고 뭐 그러고 끝이지. 안 그래요? 얘네들 얼마나 똑똑한데? 엄마 아빠가 검사할 거 다 알고 미리미리 삭제하고 엄마 아빠가 절대로 찾을 수 없는 그런 곳에 숨겨놓고 다 그렇게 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스스로 하나님을 인지할 수 있도록, 얘네들이 혼자 있을 때에도 혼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가 혼자 있을 때에도 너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자녀들에게 알려줘야죠. 알려줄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 스스로 하나님을 기억하고 내가 하고 있는 이 행동이 잘못된 행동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 부모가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기도하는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저는 요즘 우리 아이들만 보면 참 마음이 너무나도 무겁고 미안하고 답답해요. 부모 세대인 우리들이 정말 아이들을 위해서 더 간절하게 기도하고 더 하나님 말씀대로 양육하고 가르쳐도 이 세상의 문화와 이 홍수로 쏟아지는 이 컨텐츠들, 문화를 가장한 이 죄의 유혹들이 우리 아이들을 쓰나미처럼 지금 삼켜 먹으려고 하는데, 부모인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교육에만 열을 내고 있는지 아닌지 제 마음이 참 무거워요. 제가 몇 주 동안 계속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더 깊이 생각하게 되고, 어떻게 하면 우리 맡겨진 아이들, 이 소중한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더 전달할 수 있을까? 정말 우리 아이들이 대학을 갔을 때 지금 모습으로 얼마나 신앙을 지킬 수 있을까? 이 성에 대해서 얼마나 올바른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가 이럴 때가 아닌데, 이렇게 마음 편하게 있을 때가 아닌데 라는 마음이 계속해서 저를 짓누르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정말 목숨 거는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정말 함께 나와서 우리 다음 세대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오늘 뭐 이렇게 수요일날 예배 때도 기도하겠지만 우리가 또 말씀 듣고 기도하고 또 구역 예배하니까 기도하는 시간이 짧잖아요. 그러니까 화요일날 중보기도 시간에 나와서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세요. 우리 선생님으로 수고하시는 분들, 지금도 수고하고 계시지만 제가 한 가지 더 부탁을 드릴게요. 정말 스케줄을 조정하셔서 하실 수 있으면 화요일 중보기도 시간에 나와서 여러분이 맡고 있는 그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셔야죠. 여러분, 솔직히 집에서 여러분 맡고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기 쉽지 않아요. 물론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쉽지 않은 거, 제가 알아요. 목회자인 저도 그렇게 잘 안 될 때가 많은데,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같이 기도하자는 거예요. 나무 장작도 함께 모여야 활활 타오르는 것처럼 저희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가 더 크게 임한다는 거예요. 제가 정말 선생님들에게 바라는 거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제가 선생님들을 세우고 이렇게 함께 하자고 권면할 때는요, 다른 거 생각하지 않았어요. 뭐 아이들에게 말씀 잘 전하는 것도 중요하고 풍부한 스킬이 있고 경험도 필요한데, 제가 정말 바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교사로 섬기기로 한 올해 2024년 1년 동안 여러분이 맡고 있는 아이들을 가슴으로 품고 그 아이들 위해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함께 하자고 제가 권면하고 부탁드린 거예요. 우리가 아이들 믿음을 자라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말을 잘한다고 아이들에게 믿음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잖아요. 그럼 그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죠. 말씀은 잘 못 전해도요, 아이들 잘 다루는 스킬이 없어도 정말 아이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하고 그 아이들 영혼을 생각하면서 눈물로 기도하는 그 선생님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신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요, 절대로 우리들의 자녀들 우리가 컨트롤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 마음을 만져주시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 세상 문화에 그냥 휩쓸려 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지금 교회 그냥 나오는 걸로 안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엄마 잔소리 듣기 싫어서 나오는 거예요. 대부분이. 안 나오면 또 잔소리하고 용돈 삭감하고 뭐 통제하고 그러니까. 지금 교회 안 나오는, 못 나오는 또 우리 아이들도 있잖아요. 그 부모님들은 정말 죽기 살기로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자녀에게 중요한 게 진짜 뭡니까? 영혼이 구원받는 거 아닙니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나요? 그게 대학보다 더 중요한가요?
그렇게 생각하면요, 아이들이 대학 가면 열이면 아홉 열은 다 교회 떠날 겁니다. 다 하나님 떠날 겁니다. 그러나 아이들 마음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심어주고 세상 교육을 포기할지언정 신앙을 포기하지 않는 부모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부모를 통해서 자녀를 변화시킨다니까요. 지혜를 누가 줍니까? 하나님이 주시죠. 그 아이의 인생길 누가 여세요? 여러분이 열어주실 거예요? 열리지도 않지만 하나님이 열어주시잖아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되 지금처럼 기도하면 안 되고 정말 사생결단하는 마음으로, 지금 우리 아이들이 이 죄로 덮인 이 세상에 오염되어 가고 있는 걸 우리 부모들이 인식해야 돼요. 그냥 학교 교육에 다 맡겨놓으면 안 된다고요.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학교에서 뭘 가르치고 있는지 부모인 내가 알아야죠. 그 안에서 우리 아이들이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깨끗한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뒤에서 도와줘야죠. 기도해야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렇게 함께 같이 이 시간 간절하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먼저 오늘은요, 다른 거 기도할 필요 없어요. 우리 아이들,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여러분 손자들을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먼저는 부모로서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내 아이를 하나님 중심으로 내가 양육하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 중심으로 양육하고 있는지 그리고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우리의 안일함과 나태했던 모습들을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부모가 먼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그렇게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